안녕? 다들 오랜만이야. 지난 영상 이후 너무 오래 기다리게 한 건 아닌지 모르겠어. 너희들에게 내 새로운 모습을 빨리 자랑하고 싶어서 그런지 엄청 길게 느껴졌거든. 어? 너희가 알고 있는 엘리시스가 아닌 것 같다고? <laughs> 그럴 수 있겠네. 왜냐하면 지금의 나는 소드 마스터 엘리시스니까. 무슨 소리인지 궁금하다면 지금부터 시작할 여름 대규모 업데이트 소식에 집중하도록 해. 전직 캐릭터의 가장 큰 변화는 무엇일까? 바로 사용하는 무기가 달라진다는 거야. 무기 변경에 따라 새로운 스킬을 사용하게 되지. 덕분에 새롭게 부여된 클래스를 바탕으로 기존과 다른 역할을 수행할 수 있게 됐어. 이 모습 어때? 좀 달라지긴 했지만 그래도 예전 모습이 떠오를 거야. 모습만 바뀐 게 아니라 기본 캐릭터와는 다른 배경 스토리를 가지고 있어. 그걸 새로운 목소리에서 확인할 수 있다고. 아, 난 이게 제일 마음에 들더라. <laughs> 다른 친구들의 변화한 모습들도 벌써부터 기대되지 않아? 전직 캐릭터를 획득하려면 우선 자격을 갖춰야 해. 간단해. 기본 캐릭터를 이십 체이서까지 성장시키는 거야. 이 조건을 만족하는 것이 전직의 첫걸음이지. 조건을 만족한 상태에서 미션을 수행하고 요구하는 성장 재화를 지불하면 전직 캐릭터 획득! 이러한 방법으로 전직 캐릭터를 획득할 수 있지. 캐릭터를 획득했으면 이제 성장을 시켜야겠지? 처음부터 키울 생각에 벌써부터 표정이 어두워지는 것 같은데 <laughs> 너무 걱정하지 않아도 돼. 전직 캐릭터는 획득 시 기본적인 성장을 갖추고 있을 테니까 말이야. 전직 캐릭터 업데이트와 함께 속성 시스템이 추가될 예정이야. <clears throat> 내 입장에서는 새로운 그랜드체이스 대원은 언제나 환영이지만 마냥 반가워할 수 없는 입장도 이해는 가. 수행해야 되는 역할이 한정적이니 비슷한 포지션끼리는 경쟁할 수밖에 없거든. 유능한 캐릭터와 비교당하고 그 자리를 내줘야 하는 친구들의 한숨소리가 아우, 말도 마. 너희들도 기껏 정성스럽게 키운 캐릭터의 쓰임새를 찾지 못해서 서운했을 거라고 생각해. 이걸 해결하기 위해서 속성을 추가해서 보다 많은 역할을 만들어 다양한 캐릭터들이 쓰임새를 가지게 만들 거야.
물론 속성만 부여된다고 해서 불균형이 해소될 거라고 생각하지 않아. 그래서 먼저 전체 캐릭터 밸런스를 조정할 거야. 너프? 어허, 무슨 소리야. 당연히 일 티어를 기준으로 할 거야. 상향 평준화 몰라? 모두를 동등한 선상에 둬야 성능이 아니라 속성에 따라 상성관계가 제대로 작동하겠지? 이와 같은 변화가 지금보다 더 다양한 파티 조합으로 플레이하는 재미를 줄 거라고 기대하고 있어. 속성은 각자의 캐릭터가 가진 영혼의 파장에 따라서 분류될 거야. 영혼은 다양한 색깔의 파장을 띠고 있어. 무엇을 하느냐에 따라서 특정 파장이 강해지고 그것은 곧 그 영혼의 색깔을 정해. 이렇게 파장에 따라서 다섯 가지 속성이 분류되고 이 중에서 이렇게 세 가지가 첫 번째 그룹, 그리고 나머지 두 가지가 두 번째 그룹으로 나뉘게 돼. 첫 번째 그룹은 서로 물고 물리는 관계에 있고 두 번째 그룹은 서로에게 더 강한 효과를 발휘하게 돼. 두 그룹 사이에는 주고받는 영향이 없으니 헷갈릴 일은 아마도 없을 거야. 속성의 효과는 간단해. 유리한 상성 관계에서는 주는 피해가 증가하고 반대로 불리한 상성 관계에서는 감소하지. 파티에 동일한 속성의 캐릭터가 함께 배치되어 있다면 이 효과는 더욱 강해져. 속성은 모든 캐릭터와 몬스터에게 부여될 거야. 캐릭터의 속성은 이렇게 프로필과 인벤토리에서 바로 확인할 수 있고, 몬스터의 속성은 던전에 입장하기 전에 그 정보를 확인할 수 있어. 마찬가지로 플레이 화면에도 속성이 표시되니까 만약 취약한 상성 때문에 고전 중이라면 즉시 유리한 상성으로 파티를 바꿔보자. 일부 컨텐츠들의 경우 속성이 적용되는 것 이외에도 개편을 통해 변화할 예정이야. 컨텐츠들이 어떻게 바뀌는지 함께 알아보자. 먼저 차원 괴수야. 차원 괴수는 더 이상 다른 유저들과 함께하는 컨텐츠가 아니야. 혼자 힘으로 맞서 싸워야 해. 하루 세 번 입장할 수 있고 처치 시 보상을 획득할 수 있어. 그러니까 피해량 조절 같은 거 하지 말고 힘껏 때려 부수자고!
그 다음은 차원의 균열이야. 차원의 균열은 아예 플레이 방식부터 완전히 바뀌어서 제한 시간 동안 몰려드는 몬스터를 처치하는 컨텐츠가 되었어. 각 속성에 맞춰 플레이할 수 있고 그 점수를 모두 합산하여 최종적인 보상이 이루어질 거야. 당연히 점수가 높다면 보너스 보상까지 획득할 수 있겠지? 각각의 속성과 주간 버프를 활용할 수 있게 파티를 구성하는 게 핵심이야. 이번엔 길드 보스에 대해서 알아볼까? 길드 보스는 더 이상 죽지 않으며 소환 시간 내에 준 피해의 총량에 따라서 보상이 지급될 거야. 물론 지금처럼 참여 보상도 그대로 존재해. 보다 많은 인원이 참여하면 보상도 늘어날 테니 많이들 참여해야 해. 이제는 너무 일찍 보스를 잡아버려서 다른 길드원이 보상을 못 받아간다거나 보스를 잡는 데 실패해서 보상을 못 받아가는 불상사는 없을 테니 제대로 실력을 뽐내주길 바라. 그럼 이게 끝? 아니지. 일일 컨텐츠로 분류되는 환영의 미궁, 방어전, 섬멸전, 그리고 원티드가 모두 한 단계 더 확장돼. 시간의 제단은 무려 두 단계가 확장되지. 새로운 단계에서는 신규 등급의 유물을 만나볼 수 있을 거야. 그 외에도 시련의 탑과 용사의 탑도 확장된다고 하니 <laughs> 좋았어! 새로운 도전거리가 생겼군! 마지막으로 시스템 변경 사항을 알아보자. 영혼 각인 특성을 개방하는 데 사용되는 영혼의 정수를 이제는 더 이상 보스 어택에서 획득할 수 없어. 대신 제작을 통해 체이서 크리스탈로 정수를 만들 수 있지. 보스 어택의 보상은 액세서리를 강화할 수 있는 신규 재화로 변경돼. 이 재화를 통해서 액세서리의 능력치를 부여할 수 있어. 아, 그리고 반가운 소식! 폭풍성장 던전의 열쇠를 획득할 수 있는 미션이 추가돼. 더구나 미션도 쉬워져서 더 많은 캐릭터를 이십 체이서까지 빠르게 성장시킬 수 있을 거야. 와우! 정말 폭풍같이 성장할 너희들의 모습이 기대되는걸? 특수룬의 효과에도 변경점이 있어. 특수룬의 특정 클래스에게 주는 피해 증가, 감소 효과는 속성별 피해 증가, 감소로 변경돼. 어휴, 숨 좀 돌리자. 많은 것들이 변할 거라 헷갈리기도 하고 또 걱정도 될 거라고 생각해. 하지만 난 걱정하지 않아. 너희들과 함께할 앞으로의 모험이 더 재밌어질 거라는 확신이 들거든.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니 다들 기다려줘. 그럼 다음에 보자.